안녕하세요. 파우스트 입시학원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천안여고 일 학년 수학교과서 이백이십삼 쪽에 있는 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문제의 내용은 그 이 무리함수와 이 직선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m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어, 그럼 먼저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X축을 잡고 너무 크네요. 어, 얘를 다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안 지워지게를 지우고 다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X축을 잡고 어, Y축을 잡으면 여기가 X축이 될 거고 여기가 Y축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무리함수의 출발점을 먼저 구해야 되는데, 이 정의역, 다시 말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무조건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니까 x는 이보다 크게 됩니다. 첫 번째 정의역을 구하고, 그러면 이 값이 오, 마이너스가 있네. 결국은 y 값은 오보다 점점 작아지게 되겠네요. 그래서 y의 범위는 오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출발점은 이, 오를 잡으면 요 점이 되겠죠. 그래서 이 x값은 이쪽으로 가야 되고 y값은 내려와야 되니까 결국 그래프의 방향은 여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게 됩니다. 물론 쭉 내려가겠죠. 그런데 이 직선하고 이 곡선이 안 만난답니다. 이 직선이 반드시 지나는 점은 y절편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결국은 그러면 이 출발점, 출발점보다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, 그 다음에 어, 범위가 빠졌네요. 음. 아, 범위가 이게 맞습니다. 그럼 자, 이, 이 출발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보다 이 기울기가 더 커지게 되면, 다시 말하면 그래프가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게 되면 이 곡선과 이 직선은 안 만나겠죠. 따라서 이 지점을 지날 때 기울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마이너스 오니까 오는, 어, 오는 m 곱하기 이 빼기 일. 따라서 m의 값은 삼이 되겠네요. 따라서 m이 삼보다 크게 되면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곡선은 서로 만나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직선의 그래프가 여기 와 있게 되니까. 따라서 m은 삼보다 크게 되고 결국 자연수의 최소값이니까 결국 답은 m은 사가 되겠습니다.